안녕하세요. 돈 되는 돈TV 저는 여도은입니다. 여러분의 직업은 몇 개인가요? 물론 정규직으로 어떤 회사에 몸을 담고 있다면 한 개의 직업 외에 다른 직업을 갖기는 쉽지가 않죠. 그런데도 요즘에는 프로 N잡러라는 말이 유행처럼 퍼지고 있듯이 나의 메인 직업 외에도 다양한 서브 직업을 가지고 있거나 소소하게 시작해서 계속해서 파이프라인을 늘리고 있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도 현재 아나운서라는 직업 외에도 다양한 일들을 함께 병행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쉽진 않지만 그렇기에 한 푼 더 벌 수 있고 그래서 점점 더 많이 그리고 더 빠르게 부를 쌓아가는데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더 빠르게 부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리고 은퇴 후에도 직업을 계속해서 갖기 위해서는 본업 외에도 두 번째 직업을 찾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쁘게 직장을 다니면서 성공할 수 있는 직업을 찾으려고 하면 사실 생각만 해도 막막하기만 합니다. 오늘은 사이드 프로젝트 100이라는 책에서 전 세계 부업에 성공한 사람들의 사례 100가지 중에서 몇 가지 성공 사례를 뽑아 맞춤 부업을 좀 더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여러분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첫째, 이미 갖고 있는 기술을 활용한다. 부업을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이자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방법은 이미 가지고 있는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본업과 관련된 기술이라면 이미 관련 분야의 전문성을 입증받은 것과 마찬가지니 더 경쟁력이 있는 셈이죠. 뉴욕시의 한 그래픽 디자이너는 사진이 취미였는데요. 자신이 우울할 때마다 뿌리곤 했던 종이 꽃가루에서 영감을 받아 꽃가루와 함께 사람들의 사진을 찍고 디자인을 해서 책을 출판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꽃가루 사진을 찍어주는 부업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촬영당 200에서 350달러를 받아서 스튜디오 임대료를 제외해도 월 1000달러에서 4000달러까지 수입을 올리게 됐다고 합니다. 가지고 있던 기술과 일상의 아이디어로 본업만큼 든든한 부업을 창출한 거죠. 저의 경우에도 아나운서로 활동하면서 10년 넘게 다져진 아나운싱이나 아나운서로서의 일을 바탕으로 관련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당연하게 인식하지 못한 나의 본캐, 원래 직업의 전문성을 남들에게 더 전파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기술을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이미 눈치 빠른 분들은 알아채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장사의 기본 개념을 이용하는 겁니다. 내가 구매한 가격보다 비싸게 파는 reselling 사업을 하는 것. 이 분야는 본업으로 하는 수많은 경쟁자가 있기 때문에 부업으로 할 때는 아이템 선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부업으로 성공한 두 가지 사례에서 한번 힌트를 얻어볼까요? 한 남성은 부업으로 할 경쟁이 적은 틈새 시장을 찾다가 귀뚜라미를 발견합니다.
파충류를 키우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수요가 있지만 살아있는 귀뚜라미를 파는 사람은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소규모로 운영하는 유명하지 않은 농장을 탐색해 저렴한 가격에 거래를 시작하고 이를 온라인에서 판매했죠. 농장에서 직접 배송을 하기 때문에 귀뚜라미를 직접 볼 필요도 없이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 일로 한 달에 700에서 1200달러 정도의 부수입을 벌게 됐습니다. 또 다른 예는 미국의 대학생이 주인공인데요. 그는 대학교 교재가 대학생들에게는 부담되는 가격이라는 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reselling을 시작했습니다. 대학생들이 한 학기만 쓰고 학기 말에 헐값에 이베이에 중고로 내놓은 교재를 구입하고 새 학기가 시작할 때 새 교재보다 저렴하게 되팔아 이익을 남겼죠. 이때 중요한 원칙은 수요가 많은 책을 구매해야 한다는 것. 그는 이 부업으로 2년 동안 6만 8천 달러, 무려 약 8천만 원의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뉴스로도 많이 전해진 유명 reseller 중에서는 운동화를 너무나 좋아해서 reselling을 하다가 사업으로 번창해 큰 돈을 번 사람도 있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 기본적으로 온라인몰 같은 이런 쇼핑몰 사업을 할 때도 도매로 물건을 사와 그 값에 마진을 붙여 소매로 판매하는 것도 여기에 물론 해당되고요. 이외에도 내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분야와 그 분야와 관련된 물건을 좋은 가격에 구입해 필요한 사람에게 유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무언가를 대량으로 구매할 수 있다면 더 좋겠죠. 대량일수록 값은 더 저렴해지고 판매자로서의 수익은 더 올라갈 테니까요. 그러나 이러한 방법은 확실한 제품에 대한 이해와 마케팅도 더불어 필요하다는 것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 알고 있는 것을 가르친다. 어쩌면 첫 번째 내가 가진 기술을 활용하라와 약간 비슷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 조금은 다릅니다. 이미 관련 분야에 있어서 강사를 고용하는 시장을 보면 문턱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을 입증할 수단이 있어야 하고 경쟁자도 많죠. 하지만 아직 플랫폼이 없는 곳을 노려본다면 내 지식이 쓰일 곳은 분명히 있습니다. 좋은 예를 살펴볼까요? 12년간 걸스카우트로 활동하고 그 후에는 분대장 생활을 했었던 오하이오주 한 여성은 아이가 태어나자 분대장 자리에서 내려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경험이 그리웠던 그녀는 웹사이트에서 경험을 공유하고 다른 리더들에게 조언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이자 노하우를 담은 전자책을 발행해 5달러에 팔았고 SNS에서는 무료 유료 정보를 공유하기 시작했죠. 그녀는 후배들과의 소통으로 보람을 느끼며 창업 비용 단 16달러로 연 33,600달러를 벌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크몽 등의 다양한 플랫폼에서 자신의 노하우를 정리한 단 몇십 장의 문서를 PDF 파일로 만들어서 책으로 판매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책을 출판한다는 것 자체는 그리 쉽지 않지만 온라인북이나 PDF 파일 형태의 책은 만들기도 간단하고 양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쉽게 할 수 있죠. 여러분이 가장 자신 있어 하는, 잘 아는 분야는 무엇인가요? 그 분야를 더 널리 알려보세요. 예를 들어 제가 종종 재밌게 보고 있는 한 블로거가 최근 자신의 삶의 노하우에 대해서 PDF 파일로 책을 출간했는데요. 쉽게 말해 우리가 잘 아는 분야가 단지 나의 직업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내가 사는 삶의 방식, 그 생각도 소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 사람을 모아 커뮤니티 만들기. 누군가와 함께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원할 때 함께 해줄 사람을 구하는 건 쉽지가 않죠. 이런 사람들을 모으는 것만으로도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자주 찾는 커뮤니티 한두 개씩은 있으시죠? 정보를 공유받기도 하고 내가 글을 써서 정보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같은 관심사가 형성된 사람들끼리 잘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는 것은 차곡차곡 그 정보와 공유자들이 늘면 돈이 될 수 있는 플랫폼이 만들어지죠. 또 다른 예로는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에서 모임을 만드는 것도 그 예가 될 수 있겠는데요. 한 프리랜서 에디터는 하이킹을 하고 싶은 사람을 모아 부수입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거주하는 샌프란시스코를 사랑하고 도시의 아름다운 언덕과 등산로를 늘 소개하고 싶어 했습니다. 에어비앤비 등을 통해 함께 샌프란시스코를 하이킹할 거주자와 여행객들을 모았습니다. 지금까지 5,000명이 함께 하이킹을 했고 그녀는 매달 2,500에서 8,000달러의 부수입을 얻게 됩니다. 수입이 좋은 달에는 시즌 계약자를 고용해 투어를 진행하기도 하고 하이킹 가이드북을 발행하기도 했죠. 사업 초기 비용은 웹사이트 호스팅 비용, 명함 제작비 약 $100가 전부였습니다. 어때요? 그녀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소개하고 그것을 함께할 이들을 모았을 뿐인데 그것으로 부수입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수단이 되는 것. 사실 굉장히 어렵지만 그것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사람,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모으는 것 참 신나는 일이 될 수 있겠죠. 다섯 번째, 앱 시장을 공략한다. 부업은 큰 자본을 들여 시작하기 쉽지 않은데요. 비교적 창업 비용이 적은 앱 시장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 앱을 어떻게 개발해? 나는 문과인데. 이런 생각부터 하기보다는 아이디어를 먼저 만들어 보세요. 생각보다 앱 제작을 요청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데는 그 비용이 크지 않습니다.
텍사스의 한 회계사는 파트타임 일거리를 찾다 앱 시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앱 차트에는 상위 랭킹을 차지하고 있지만 평점이 유독 낮은 앱들이 있는데요. 이 앱들은 보통 수요가 많은데도 퀄리티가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는 이를 개선한다면 기존 앱보다 높은 랭킹을 얻을 수 있다고 확신했죠. 그는 그 조건에 부합하는 성경 앱을 개발했고 앱 개발자를 고용해 단점을 보완하고 오디오북 버전까지 들어간 성경 앱을 출시합니다. 창업 비용 약 100만 원으로 꾸준히 월 8,000달러 정도의 돈을 벌었고 차트 1위로 올라가자 큰 기업의 앱을 팔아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이 사례를 보면 앱을 둘러보던 이는 다른 이미 출시된 앱의 부족함을 채워 더 좋은 앱을 출시한 예죠. 처음부터 내가 생각하기에 꼭 필요한 앱이다 라고 생각하는 걸 개발하는 것도 좋지만 괜찮지만 약간 부족해 보이는 앱을 선택해 더 발전시켜 출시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본업 부럽지 않은 수입을 창출하는 부업 사례들, 소소한 아이디어와 적은 초기 비용으로 시작해 더욱 매력적인데요. 찾으려고 노력하면 누구에게나 부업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실천을 하지 않는데 그 문제가 있겠죠. 오늘 이 영상 함께 하신 분들은요, 꼭 한 가지라도 실천하는 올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